7월 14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왕상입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부터 12절 말씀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부터 12절 말씀까지 찾아봅니다. 찾으신 것으로 알고 한 절씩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엘리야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이며 이 땅에서 유일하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들려 올라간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런 엘리야에게도 역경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고 넘어짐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고통의 시간을 보내며 피난의 시간을 보내며 아픔의 시간을 견디고 이겨내어 끝끝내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모두를 칼로 죽이는 위험을 토해내게 됩니다. 그런 그가 오늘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지치고 병든 사람처럼 죽기를 갈구하며 하나님 차라리 저를 죽여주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그런 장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힘겹고 어려울 때 자기 인생을 끝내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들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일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죽음은 또 다른 삶의 시작일 뿐이지 결코 끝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다른 삶이 시작하기 전에 지금 있는 이 삶을 바르게 옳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가지 않는다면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 하나님을 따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신실하게 쫓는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는 시름에 빠져 있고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는 절망에 빠졌는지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가 절망에 빠진 이유, 그가 왜 오늘 여기에 있는가라는 그 질문에 앞서 왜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위대한 사역을 감당케 하시고 그가 시름과 절망에 빠졌을 때 그를 찾아오셔서 아주 미세한 음성, 원문에 보니까 오늘 우리 본문에는 세미한 음성인데 미세한 음성, 작은 소리라는 의미로 쓰여 있습니다. 왜 굳이 하나님은 엘리야를 찾아오셔서 작은 소리로 이야기하셨을까? 이 작은 소리라고 하는 것은 집중하지 않으면 듣기가 어려운 소리일 수 있습니다. 집중해야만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작은 소리입니다. 조용한 가운데 그 소리에 집중해야 들을 수 있는 것이 세미한 음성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굳이 힘겹고 어려우며 하나님을 그토록 갈망하며 찾고 있는 엘리야에게 작은 소리로 이야기하셨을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엘리야는 도망하였습니다.
지금 엘리야의 심정이 어떠한가 하면 우리가 방금 읽었던 10절의 말씀처럼 나는 하나님께 내 열정과 열심이 유별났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일에는 발벗고 나섰으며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했습니다. 우리의 대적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칼로 다 죽이고 이제 나만 홀로 남게 되었는데 나마저도 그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엘리야가 지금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이유입니다. 열심히 일했지만 하나님, 이제 저들이 나까지 잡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 말의 의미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 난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런데 그 결과가 지금 내 생명이 위급한 중에 있습니다. 나 죽게 되었습니다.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이전에 엘리야가 보였던 그런 담대한 모습은 어딘가로 사라지고 엘리야는 지금 두려움과 고통과 극심한 어떤 외로움 가운데 처해져 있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왜 하나님 나를 그냥 이렇게 놔두십니까? 왜 내 대적들이 나를 죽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십니까? 왜 내 대적들을 완벽하게 끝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징벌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십니까? 마치 이런 불평과 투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여기 한 번에 그치지 아니합니다. 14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엘리야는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하나님 뭐 하십니까? 이런 불평처럼 들리는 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엘리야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엘리야에게 오셔서 너 여기서 무엇하고 있느냐? 이 거룩한 산 호렙에서 호렙산 앞에 서서 너는 나를 맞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엘리야가 선 곳을 쑥 지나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니까 무슨 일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서뜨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거 대단히 큰 일입니다.
천재지변이 일어난 거예요. 엘리야가 서 있는 곳이 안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진이 일어나면 흔들리는 집에서 빠져나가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튼튼한 책상의 밑에 들어가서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낙하물을 막으라고 배웁니다. 그런데 엘리야 앞으로 크고 반한 바람이 확 지나가면서 산이 막 부서지고 바위가 부서지고 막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엘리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 엄청난 현상, 자연 현상의 그 일반적이지 않은 그 엄청난 현상을 엘리야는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엘리야는 집중해서 누구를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오! 하나님께서 내 앞을 지나가신다고, 내 앞을 지나가시는데 이 엄청난 일들이 벌어져. 하나님 어디 계시지? 하나님 어디 계시지? 찾습니다. 집중해서 찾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지? 그러나 바람이, 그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부시고 바위를 부셔뜨려 내면서 지나갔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후에 강한 지진이 일어나서 온 땅이 진동하며 흔들리고 땅이 무너지고 땅이 땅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엄청난 일이 벌어졌지만 그 후에도 엘리야는 하나님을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뜨거운 바람과 함께 거대한 불이 엘리야 앞을 휘감싸며 지나갑니다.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고 모든 것을 끝장내버릴 것 같은 그 지옥불 같은 그 뜨거움이 엘리야 앞을 지나갈 때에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마치 엘리야가 고통 중에 두려움 중에 이세벨을 피해 도망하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처럼 엘리야는 그 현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통과 아픔 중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 아픔과 고통을 끝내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나타나셔서 이 모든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들을 끝내기를 갈구하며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엘리야가 본 것처럼 그 현상들 속에서, 그 초자연적인 현상들 속에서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찾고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지만 엘리야가 그토록 하나님을 찾았음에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찾고 찾으라 말씀하신 말씀은 틀린 걸까요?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다고 찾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우리가 하늘로 올라왔을 때 인간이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진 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올라왔는데 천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주 바깥에까지 나가봤지만, 지구 바깥에까지 나가봤지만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다. 그러나 누군가 말합니다. 아니야, 이 넓은 우주 어딘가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을까? 희망을 주는 듯한 소리 같지만 저는 대단히 무지한 소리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찾는다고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바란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모든 현상들이 지나간 후에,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간 후에 엘리야가 그토록 간절하게 이 모든 어려움과 좌절과 고통을 끝내기를 바라며 찾았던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아주 작은 소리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행입니다. 엘리야는 그 미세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인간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연약해지고 괴로워지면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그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불러서 그에게 막중한 사명을 주시고 아랍 왕 앞에 가서도 절대로 기죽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선포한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질 동안 그는 한쪽에 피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가시는 것에 자기를 내어 맡겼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모든 사명을 다했다고 여겼을 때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세상을 보면서 낙심하고 낭망하며 자기를 죽이겠다고 말하는 이세벨의 그 협박에 두려움을 느끼고 그는 도망하고 도망하여 로뎀나무 아래에서 지치고 지친 모습으로 나를 죽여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연약해져 있을 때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때 그 찾는 방법이 자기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엘리야조차도 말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내 힘들고 어려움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바라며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하나님이 거기에 있기를 찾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명을 줄 때부터 엘리야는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비와 우로가 이슬이 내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난 이후에 그는 그릿 시냇가로 가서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먹을 것들과 그 시내가 말랐을 때 과부의 집으로 옮겨서 과부의 섬김을 받으면서 그 모든 기간들을 이겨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 과부를 통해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까마귀와 과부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를 돌보고 그를 먹이고 입힌 것은 까마귀와 과부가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그와 동행했으며 로뎀나무 아래에서 절망하고 죽기를 바랬을 때에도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찾습니까? 어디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까? 왜 지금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까? 인간의 연약한 마음이 하나님의 음성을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언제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이 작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속삭이듯 말씀하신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마음이 너무 부서지고 연약하다 보니까, 자기에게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은 늘 한결같이 똑같은 톤으로 말씀하셨는데 그날은 작은 음성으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죄와 싸워본 사람은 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죄는 우리에게 큰 소리로 말하며 죄는 우리에게 큰 소리로 협박할 때 우리는 그 죄의 소리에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은 작게 들립니다. 그 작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크게 들리는 악한 소리들을 이겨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작은 목소리를 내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엘리야의 인간적인 약해짐과 나약해짐이 하나님의 음성을 작은 소리로 듣게 만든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 앞을 지나가시는데 그 현상들 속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것은 마치 자기의 고통과 아픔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애타게 애타게 찾으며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하나님을 보고 싶은 인간의 마음을 대변해 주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런 현상 속에서 너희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 너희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실 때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 말씀에 집중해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시며 여러분과도 함께 하십니다. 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점점점 작게 느껴진다면 우리의 집중도는 다른 곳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은 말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엘리야는 이세벨의 그 협박을 통해서 그의 모든 사명은 끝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마치 엘리야 때문에 그의 사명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절망하고 이제 나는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너는 가서 엘리사를에게 기름을 붓고 그 다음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마쳐라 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엘리야는 거기까지가 엘리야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지금 당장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싶었지만, 지금 당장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9장에 보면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의 최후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서 아합 왕의 모든 집안의 식구들을 다 칼로 쳐 죽이며 그 집안은 대가 끊기는 일들을 받게 되는 거죠. 엘리사는 하나님의 저주를 쏟아냈으며 엘리야가 하던 일에 마침표를 그가 찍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할 때 오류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시험에 빠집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셔. 내가 그토록 하나님을 갈구하고 찾았는데 하나님은 정말 존재하시는 거야? 라는 이런 의심과 이런 나약한 마음들이 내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음성은 점점 점점 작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쩌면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미한 그 음성이 그렇게 작게 느껴진 것은 엘리야의 마음의, 인간적인 마음의 한 표현의 방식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랜 시간 믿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걸어갈 것입니다. 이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어쩌면 우리가 늙고 연약해졌을 때 하나님의 음성은 더 세미해지고 더 미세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결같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우선해야 합니다. 내 삶의 문제, 내 삶의 상황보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더 크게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소망과 기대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주간도 세상 속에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찾는다고 찾을 수 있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는 그런 존재라는 것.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약속하셔서 그와 같이 한결같이 함께 해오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들리는 음성뿐만 아니라 과거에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믿음의 약속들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옛날에 하신 말씀은 지나간 게 아닙니다. 옛날에 주셨던 은혜는 지나간 게 아니고 끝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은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오늘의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믿음의 확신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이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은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미세해지고 작아졌다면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는 은혜와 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엘리야에게 작은 소리로, 작은 소리로 말씀하셨다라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엘리야의 심정이 하나님의 음성을 그토록 작게 느끼게 만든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집니다. 집중하라고 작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 삶의 무게를 너무 바라보고 의식하다 보면 내가 어디에 내 마음을 집중했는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이 작게 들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과거에 주셨던 그 약속을 부여잡고 그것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서 커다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늘 한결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도 크게 우리 안에 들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말씀을 부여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바쁘고 늘 정형화된 일상 속에서 쏜살같이 달려가는 그 시간들이지만 한 주간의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하고 그것이 잘 되었는지 잘못되었는지 돌아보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하루의 삶을 온전히 살고 난 뒤에는 내 삶을 정리하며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음성이 언제나 한결같이 내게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집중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악한 사단에게 지지 아니하며 악한 생각과 악한 환경에 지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셔서 이 모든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크게 들을 수 있는 바른 신앙의 모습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병원에서 모든 치료와 돌봄을 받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과 성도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강건하고 건강하게 하시며 자녀들이 염려할 것이 없는 아름다운 한 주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저들을 지켜 주옵소서. 주께서도 이 한 주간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내주하시며 교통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크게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이 사랑하는 가정과 저들이 섬겼던 교회 위에, 저들을 치료하고 돕는 모든 병원의 손길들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